오늘 종려주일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힘과 그리고 군사력으로 우리에게 주시는 평화가 아니라 죽음으로 자신을 내어줌으로 하나님과의 화해를 이루시고 또 우리에게 참 기쁨과 평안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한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예수님은 예루살렘에 입성하시고 그리고 마지막 만찬의 자리를 주님께서 준비해 주셨습니다. 근데 마지막 식사 자리에서 제자들이 누가 큰가, 누가 더 위대한가, 이 문제로 다투는 일이 벌어졌습니다. 사실 이 다툼이라고 하는 것이 예수님과 지상에서의 마지막 식사의 자리에서 또 어떤 한 사람이 예수님을 배반할 것이라고 하는 이런 무거운 말을 하는 중에 누가 크냐 하는 이런 다툼이 일어난 것입니다. 사실 다툼이 가슴 아픈 것은 제자 공동체에서, 그것도 성만찬 시간에서 이런 다툼과 싸움이 벌어지고 있었던 것입니다. 예수님이 잡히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식사의 자리에 예수님 함께 하셨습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십니다. 예수님 부활하시고 제자들에게 처음 오셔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시고, 거기서도 죽기 예수님 십자가에 죽으시기 전에도 식사를 같이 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제자들에게 오시고, 그리고 거기서도 떡을 떼시고 함께 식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죽음을 앞두고 하신 만찬, 그리고 부활의 아침에 함께 해변에서 떡을 떼셨던 그 식사, 이것은 우리가 떡을 뗄 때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식사를 할 때마다 예수님의 삶과 죽음 그리고 부활을 기억하며 예수님과 더불어 모여 교제하고 주님의 임재를 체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식사를 하면 주님의 죽으심 그리고 주님의 부활하심을 우리가 경험하고 또 기억하고, 우리가 이 일로 인해서 우리가 하나됨을 우리가 선포하는 그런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저녁을 잡수시다가 수건을 허리에 두르시고 발을 씻기셨습니다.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는데, 이 일은 누가 해야 되는 일이냐 하면 노예가 해야 되는 일입니다. 종이 해야 하는 일입니다.
종이 없을 때는, 그럼 식사 자리에 종이 없으면 누가 해야 되는가라고 할 때에 우리도 식사의 자리에 앉으면 상석이 있고 제일 낮은 자리가 있습니다. 그러면 종이 없을 때 누가 해야 되느냐면 가장 낮은 자리에 앉은 사람이 이런 수종을 들고 발을 씻어주는 이런 일들을 해야 하는 것입니다. 관례에 따라서 식사 전에는 다 손을 씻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힌놈 골짜기의 부정한 곳을 밟았기 때문에 발을 정결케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걸 정결케 하고 나서 식사를 해야 합니다. 그러니까 식사를 하기 전에는 준비를 해야 되는 거죠. 그래서 가장 낮은 위치의 제자가 해야 되는데 누가 해야 되는가 추정을 해보면 아마도 베드로가 제일 어, 마지막 말미에 앉아 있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을 해보기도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사실 해야 되는데 하지 않자 사실 예수님의 가장 가까운 어, 최측근 좌우편에 누가 앉았는가 하면 요한이 앉았고 그리고 가룟 유다가 앉아 있었습니다. 최상석에 앉아 있었고 거기에 앉지 못하는 베드로는 그냥 화가 나서 제일 끝자리에 앉았다 이런 추정을 해보기도 하는데, 왜냐하면 예수님과 마주 앉아있던 자리에 베드로가 앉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베드로가 그러면 제일 말석에 앉았으니까 씻어야 하지만 베드로가 씻지 않으니까 그런 어, 수종드는 역할을 하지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어, 스스로 종의 역할을 하시면서 제자들의 발을 다 씻겨 주시기 시작합니다. 예수님은 스스로 종의 위치에 내려오셔서 제자들이 식사할 수 있도록, 먹을 수 있도록 섬기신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을 정성껏 섬기셨는데, 그런데 이 자리에서도 제자들은 다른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누가 크냐고 하는 이 식사의 자리에서도 다툼이 벌어진 것입니다. 누가 예수님에게 가장 먼저 부름을 받았는가? 누가 제일 먼저 교회에 나왔는가? 누가 나이가 가장 많은가? 누가 사회적 지위가 높은가? 이런 다툼이 그 마지막 만찬의 자리에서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그것도 예수님께서 종으로 섬겼던 그 자리에서 다툼이 벌어지게 된 것입니다. 사실 예수님께서 이 자리에 개입하지 않으셨으면 아마도 큰 싸움으로 번졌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 이십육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렇지 않을지니 라고 분명히 말씀하시죠. 너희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세상 나라 세상 질서와 같이 그렇게 하면 안 된다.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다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세상에서 큰 자는 다스리는 자이고 높은 자리에서 군림하는 사람입니다. 지위가 높은 사람이죠. 그러나 하나님 나라에서 그 하나님 나라를 우리 가운데 오게 하고 또 요청하는 그 교회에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섬기는 사람이 큰 사람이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에서 지위는 우리가 맡겨진 지위가 있죠. 직무도 있, 어, 직분이 있습니다. 이 지위라고 하는 것은 왜 우리에게 주셨는가? 그것은 섬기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어졌다. 그래서 우리에게 맡겨진 모든 지위는 무엇을 위해서 사용되어야 됩니까? 섬기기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합니다. 그래서 교회는 어떤 지위를 가지고 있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고 그에 맡겨진 직무를 다 해야 됩니다. 그 직무가 무엇입니까? 섬기는 일입니다. 봉사로 세워져야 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의 마땅한 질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식사의 자리에서 좋은 모범을 우리에게 친히 보여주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공생애 사시면서도 사람으로 낮아지시고 우리 가장 낮은 곳에서 우리를 함께 만나주시고 주님의 나라로 초대해 주신 것입니다. 이 섬김이라고 하는 이 단어를 디아코니아라고 합니다. 이 섬김이라, 섬김이라는 이 단어, 디아코니아라고 하는 이 단어는 이 어디에서 어원이 왔는가 하면 식탁에서 시중들다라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이 섬김이라고 하는 것이 식탁에서 시중들다 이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섬기셨다라는 것이 그 식탁에서 제자들의 시중을 들은 것입니다. 발을 씻겨주신 것도 식사를 하기 전에 준비를 하게 해주시고, 그리고 떡을 친히 떼어서 나누어 주시고, 그리고 포도주를 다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것이 나누어 준 것이 아니라 숟가락 놔주고 국 떠주고 밥 떠주는 겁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섬김인 것이죠. 그래서 누가 앉아 있습니까? 제자가 앉아 있는 것이죠. 누가 서서 숟가락 놓고 국그릇을 놔주고 밥을 떠줍니까? 예수님께서 친히 떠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실제로 지위가 어떤 모습으로 우리는 섬겨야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이런 식탁에서 시중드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식사 자리에서까지 내가 일어서서 내가 커피 타야 되고 봉사해야 되는가, 뭐 이런 생각을 가질 수 있지만, 여러분, 우리 하나님 나라의 질서는 섬기는 자가 큰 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에서 식탁 봉사하는 자가 가장 큰 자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렇다고 우리 모두가 식당 봉사로 다 몰려가면 안 되겠죠. 우리가 식, 먹을 것을 하나님께서 양식을 주셨다. 말씀의 양식을 먹을 수 있는 준비를 다 할 수 있는 것. 여러분, 먼저 와서 자리를 정리하고 또 찬양대의 준비를 하고 예배를 준비하고 이 모든 것들도 양식을 예비하고 준비하는 그런 종의 모습으로 섬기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서 오천 명을 먹이셨죠. 그리고 사천 명도 먹이셨습니다. 예수님은 밤새도록 제자들이 물고기 잡았던 그 제자들을 위해서도 식사를 준비하시고 또 먹이십니다. 마지막 고별잔치 만찬에서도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고 식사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해 주셨습니다. 친히 떡을 떼어서 나누어 주시고 잔에 포도주를 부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꼭 이렇게 해 주셔야 합니까? 예수님 이렇게 섬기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양식을 주셨습니다. 부활의 아침에 베드로에게 이렇게 사명을 맡기시죠. 너도 내 양을 먹여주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먹여주셨던 것처럼 너희도 먹여주라. 이렇게 식탁에서 섬기는 일을 누구에게 맡기셨습니까? 베드로에게 맡기신 것입니다. 제자에게 맡겼으면 누구에게도 맡기겠습니까? 우리에게도 맡기시는 것입니다. 성찬에서 성찬식을 하면 목사와 장로는 섬기는 자로 서서 분병과 분잔을 하게 되죠. 떡을 다 들고 여러분들에게 서빙을 합니다. 성도들은 앉아서 먹고 마시는 것이죠. 이게 올바른 식탁의 모습이라고 여겨집니다. 지위가 있다고 한다면 그게 합당한 섬김과 모습을 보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 성찬식은 하나님 나라의 통치, 하나님 나라의 질서가 임하는, 실현되는 그런 현장이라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오늘 말씀 이십구 절 삼십 절 말씀에 보면 내 아버지께서 나라를 내게 맡기신 것 같이 나도 너희에게 맡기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님이 섬기셨던 그 종의 모습을 우리에게도 맡기셔서 그 많은 양들에게 먹이실 수 있도록, 먹일 수 있도록 그렇게 섬기라, 이렇게 봉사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에게 받은 권위를 제자들에게 다 나누어 주셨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로 우리는 세상과 전혀 다른 나라에 들어왔고 하나님 나라의 통치와 그 질서 가운데 들어온 것입니다. 이 나라의 질서에 따르면 섬기는 일을 하는 자가 가장 큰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섬기는 일을 통해서 주님은 교회를 든든히 세워 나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군림하거나 거기서 지배하거나 이런 모습이 아니라 낮은 곳에 섬길 수 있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섬기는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또한 우리가 주기, 어, 사도신경을 할 때에, 성찬을 할 때 성령 하나님 역사 가운데서 성도의 교통, 성도의 교제가 일어난다라고 합니다. 이 교제라고 하는 것이 어떤 의미냐 하면, 교제는 그냥 우리가 기도 제목 나누고 또 여러 가지 말씀에 대해서 나누는 것도 교제라고 할 수 있지만, 여기서 말하는 어, 성도의 통공, 통공이라고 하고 하기도 하고 성도의 교제라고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교제는 어떨 때 일어나는가 하면 성찬을 할 때 성도의 교제가 일어나게 됩니다. 이 성도의 교제라는 것은 어떤 의미인가 하면 우리가 성찬을 나눌 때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가 하나가 되어지고 그리고 우리가 또한 하나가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것을 교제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성도의 통공, 성도의 교제는 성찬을 통해서 일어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성찬을 통해서 우리가 주님과 연합되어지는 그 신비를 경험하게 되고 또 우리가 하나 되는, 한 몸 되는 그런 교제 가운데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 축복이, 이 은혜가 오늘 우리 성찬 공동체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할 때에 우리 장로님들 준비해 주시고 함께 성찬 공동체로서 하나님 나라의 질서 섬기고 또한 함께 하나 되어지는 그런 성도의 교제가 일어나는 시간 되게 해달라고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